오늘은 요 브라탑을 입어봤는데 저는 항상 근데 브라탑이 이 면적이 더 넓었으면 좋겠는데 내가 어깨가 넓어서 그런가? 근데 제 몸이 특이한 거지 아마 그냥 일반 여자분들은 다 잘 맞으실 것 같은데. 간식 먹자. 일로 와봐. 간식. 앉아. 옳지. 앉아. 옳지. 또 숨도 안 쉬고 먹지.
넷. 이렇게 풀까요?
여기 뭐 전부 다 골고루.
골고루. 넷. 다섯. 가보지 않아요?
어? 괜찮은데?
그래요? 아주 날라가는데?
날려요?
네.
어디서 풀려?
밑에서 왔다가 쾅 찍어버리는 상체 고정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
아.
열려고 하면서 팍 쳐버리니까. 아홉. 방금 느낌. 다섯.
아. 내가 너무 끝까지 올려고 해서 그때 풀린 건가?
그런 것 같아요. 셋. 넷.
10은 하는데 80이 어렵지.
제가 옛날에 군대에 있을 때 벤치를 100을 쳤었거든요, 그때도. 근데 스쿼트가 100이 안 됐어요.
근데 다 하체 좋은데. 얘랑 비슷한 약간 비주류가 유명한 거. 2, 3.
요즘 몸이 안 좋아요, 진짜로.
왜? 몸을 때는 몸을 안 풀고 한다.
맞아요. 오, 하나, 넷, 다섯.
발바닥 전체로 밀어야지. 발바닥. 근데 더 눌려가지고 엉덩이를 조금 더 끌어 이렇게 맺혀 조금만 더 낮췄으면 좋겠는데.
아, 내린 다음에. 됐다. 아, 진짜. 아이, 들어놓고.
할 수 있어? 아니 왜 안 되지? 이게 더 무거운가? 아, 씨, 짜증나네.
일단 끌까요?
아.
<laughs> 아, 좋네. 열, 오케이. 아, 이건 안 되는 거라니까.
근데 이론상으로 맞지.
됐다, 됐다. 올려.
아, 안 된다. 또 아까 올리기 좀 힘들더라. 근데 왜 80이 안 되지?
와.
목표!
이렇게요.
무게는 올라갔으나 개수는 똑같이 한다 이거네요.
그쵸. 아, 됐다. 여섯. 됐다. 근데 왜 80 아니지? <laughs> 진짜.
넘어가자. 네? 많이 넘길 필요 없다 이거.
힘 뺄 필요 없어요. 네. 지금 둘, 셋. 어때요?
다시 해봐요. 아, 근데 지금 팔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.
아니면 이거 써볼래요? 아홉.
아, 여기 와요. 그러니까 이거가 더 밑에는 안 오는데.
광배가 짧던데요, 생각보다.
끝까지 이렇게 많이 그림처럼 내려오진 않는다고.
저는 우리 안판할 때 기억나죠? 까지 왔을 때 여기가 끝인 것 같은데.
다섯.
앉아서 많이 하시긴 하시던데.
해보자. 서서 안 해봤으니까. 뭐라고?
엄청 날리는데?
말려요?
네. 입맛을 좀 바꾸죠?
<laughs> 입맛 바꾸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.
대표님 아무튼 욕도 선수잖아.
아, 근데 그런 거 치고 또 힘이 없어.
원래 먹던 대로 먹었으면 됐을걸요? 충분할 것 같은데.
여섯. 타겟하는 부위에 대한 집중력이 안 좋은 것 같아. 힘을 못하는 건 아닌 건 나도 알아. 하라는 건 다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내 편한 대로 하는 거지. 그래서 내가 막 쌤들이 남자 쌤들이랑 운동을 해도 근데 하고 나서도 막 쌤들은 진짜 막 지쳐가지고 널브러져 있잖아. 근데 저는 더 만약에 더 하라면 더 할 수 있어요. 그 타겟을 해서 그거를 못 갈구니까 그냥 여러 근육을 다 쓰니까.
여섯. 아홉 눕지 마요. 눕으면 안 돼. 열. 두 개 더.
아니 집중하고 엄청 집중하고 있어요. 왜? 힘들어서 맛없다고 하거든요, 내가. 그러니까 난 힘차게 하고 싶은데 얘가 자꾸 지그시 펴보라고 하니까 그러면 막 이두랑 막 어깨랑 이런 데가 다 빠져.
근데 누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폭발적인 힘이 필요하긴 하대요. 그러니까 내가 땡길 때 이게 무게가 지금 무거우면 어차피 치면은 안 날아가니까 고반복하거나 이럴 때는 치면 안 되겠지만 어차피 안 쳐질 거 아니에요, 이거. 거기 지금 내추럴 몸 좋은 분 반동 엄청나더라고요. 자기 느낌하고 다 갖고 있다. 그다음 폭발적인 힘이 필요하다. <laughs> 언제 뛰겠다? 발 모양 반대예요. 왜 그래? 아, 이건 아니지.
내가 내만 지지가 잘 되면 되는 거 아니야? 내가 이게 지지가 잘 된다는데 왜요?
아니, 이건 좀. 하나, 둘, 여섯 아니에요.
됐어. 하!
힘들어서 내가 이걸 그리핀 땡긴 땀이잖아요. 근데 그리핀 전혀 안 나와요.
일곱. 일정하지가 않아요.
근데 사람이 그렇게 이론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. 20개 하다가 힘들면 잠깐 좀 빠르게 잴 수도 있고 쉴 수도 있고 호흡을 좀 정리할 수도 있고 호흡이 꼬일 수도 있고.
그렇죠. 내가 봤을 때 그냥 몸 좋으면 잘 땡겨. 근데 있네요, 그 느낌이.
바보?
순간 방금 네.
왜?
어, 이렇게 이상하지? 아, 왜 그래 너? <laughs> 아니, 느낌 아니라니까?
아니 왜? 그럼 어떤 느낌인데?
아니 약간 네.
왜?
어디 쓰려고 약간 맛있는 거에 기준이 어떤 느낌이에요?
뭔가 얘가 나를 너무 제한시켜.
네. 아, 들어온대요.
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변비가 너무 심하잖아요. 식단하니까 완전 이거는 너무 아파서 이건 진짜 안 될 것 같아가지고. 아, 요새 피부도 진짜 똥을 못 싸니까 피부가 안 좋아지나? 왔어? 인사하려고 이렇게 올라왔네 또 우리 애기. 애기. 우리 애기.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진짜 광고 아니고 내돈내산이고요. 내가 고통스러워하는 걸 어떻게 알고 또 이런 게 광고가 뜨더라고요. 사실 근데 좀 너무 귀엽고 예뻐가지고 나도 이런 소비를 해버렸네. 아무튼 먹어보고 오늘은 주말이어가지고 유산소 하기 좋은 이런 바지를 또 보내주셔가지고 이런 느낌? 왜 입술을 바르느냐고. 드디어 처음으로 이긴 소감.
뭔 소리고?
이게 <laughs> 와, 오빠 땀 진짜 많이 난다.
네. 야, 우리 40분도 계속 뛰대 이거. 안 쉬고.
입꼬리가 귀에 걸리겠는데 드디어 이겨가지고.
내 니 얘기해서 뭐 하겠노? 당연한 건데.
근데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? 좀 더 할까?
그만하자. <laughs> 톡이 없다, 그만하자.
<laughs> Hello. <laughs> 제가 이거 새로운 맛 사와가지고 새로운 맛 나왔길래 사왔어. 제가 요즘 아주 맛있게 먹고 있는 식단을 보여드릴게요. 조각조각 잘라주고 여기에 계란을, 나머지는 흰자만 그래서 이렇게 비벼요. 약간 그 토스트집 아저씨들이 해주는 뭔지 알죠? 저는 오일은 따로 안 뿌리는데 요즘 후라이팬 좋아서 그런지 이렇게 안 달라붙더라고요. 자신감 있게 착! 아, 약간 하트 같은데? 여기다가 저칼로리 소스를 딱 뿌리면 약간 그 토스트 안에 들어가는 반죽 그 느낌이거든요. 다이어트 아니었으면 여기다가 설탕 뿌리고 케찹 뿌리고 요거 넣어가지고 탁 먹어야 되는데 그렇게 먹으니까 맛있지 않아? 선생님 뭐라 적어주신 거야?
세야 항상 밝은 세야, 실력이 뛰어난 세야, 보조개까지 예쁜 세야가 오방 가족이라서 선생님은 참 행복하단다.
오늘 못 씻어가지고 이러고 있는데 세아가 힙하대요. 마지막 한 입 제일 맛있게. 이렇게. 엄청나게 빡세게 다이어트 하시는 분 아니면은 여기에 이렇게 치즈 올려가지고 녹여가지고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. 끝. 또 이걸로는 절대 배가 안 차기 때문에 간식으로 물 500에 한 포 타가지고 이걸로 오늘 저녁까지 버티다가 이게 추른 줄 알고 얘가 지금 이러고 있네. 이거 먹으면 쉬어 죽는다잉. 내리 가라. 도시락 싸는 방법. 삶은 거라 가지고 한 70 정도 아주 잘게 썰어줘요. 왜냐면 삶아서 바로 먹으면 맛있는데 이렇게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예전에 생닭가슴살 어떻게 삶으시냐고 많이 물으셨는데 그냥 물에 삶아요. 저는 뭐 비린내, 잡내 이런 거 모르는 상여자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물에 냅다 삶아가지고 요즘 진짜 최애 소스 요거 다 먹었어요. 벨라푸드의 꾸바 소스. 아 진짜 이거 존맛탱. 난 세게 있지. 어? 쟤 뭐하냐? 너 뭐하냐? 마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끝! 계란을 하나 톡. 이 굴. 제가 진짜 굴을 너무 좋아하거든요. 이거를 이렇게 버무려요. 와, 지금 배에서 꼬르 소리. 이게 바로 굴전이지. 내가 보기엔 뒤집기가 안 될 것 같아서 약간 굴만 익힌다는 느낌? 그리고 저는 또 해산물이든 고기든 많이 익힌 걸 안 좋아해가지고 대충 대충 다 됐다. 이게 비주얼은 이래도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진짜 이 소스만 있으면 다 돼요. 10g에 5칼로리 정도? 제가 평소에 어느 정도 먹는지 한번 짜볼게요. 한 번도 안 해보긴 했는데. 오! 10 넘게 먹구나. 한 15 정도 해야겠다. 그래도 10칼로리가 안 되잖아. 제 요즘 밥 친구는 다시 빠니보틀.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을 때는 여행 유튜브가 최고예요. 잘 먹겠습니다. 잠깐 정지. 이 통통한 이 굴을 약간 살짝 매콤하거든요. 이 소스에 찍어가지고 진짜 굴 한 이만큼 사가지고 먹고 싶다.
또 여기다가 치트키. 요거 지금 이 식탁 위에 건강하지 않은 게 하나도 없어요. 유기농 레모네이드. 짠. 제가 약간 뭐가 유행하고 이런 걸 잘 모르거든요. 뭐 옷도 그렇고 뭐 신발도 아니 먹는 이런 다이어트 먹는 것도 요즘 유행이 있잖아요. 다이어트도 메일로 제안 들어오는 걸 보면서 이런 다이어트도 요즘 하는구나라는 걸 알게 되는데, 그래서 레몬즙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. 아니 이미 또 유행이 이미 오래전부터 많은 사람들이 먹고 있더라고요. 또 이걸 먹으니까 그게 뜨더라. 손예진이 What's in my bag 해가지고 이걸 챙겨 먹더라고요. 근데 또 제가 얼마 전에 손예진이 나오는 지금 만나러 갑니다를 봤거든요. 너무 예쁜 거야. 어떻게 인간이 그렇게 예쁠 수가 있지? 그래서 더 열심히 챙겨 먹고 있어요. 제가 막 살이 엄청 많이 빠진 건 아닌데 그래도 조금 빠지니까 막 한 2년 전 입던 옷들이 들어가더라고요. 제가 원래 이런 헐렁한 옷을 안 좋아하거든요. 이런 것만 입고 다니니까 이런 걸 좋아하는 줄 아시는 분들이 많던데, 저는 원래 막 사복이든 운동복이든 이렇게 딱 달라붙는 걸 좋아하는 취향이어가지고 살을 빼가지고 다시 그 2년 전에 입던 옷들을 다 입는 게 제 목표입니다.
아, 일로 와봐. 힙한 건 또 어떻게 한대? 힙하네.
밥도 드실 건가요? 아니면 만두국만 드실 건가요?
만두국만이야.
네.
그거 뭔데? 오코노미야끼야? 음, 음.
맞죠. 근데 원래 혼자 살면 그런 게 로망인데 딱 재밌는 거 틀어놓고 딱 조명 어둡게 해가지고 치킨 하나 딱 시켜가지고.
아, 나는 그런 건 또 로망이 아니야. 혼자 다 못 먹어, 한 마리를.
못 먹어도 시켜 먹는 거야. 그런 게 자취의 로망이지.
나는 원래 뭐 이렇게 보면서 막 먹지 않으니까 그냥 조용히 가만히. 이모는 결혼 안 할래, 자야. 결혼 안 하고 엄마랑 사야 어떻게 큰지 쳐다보면서 살게. 골드미스로 살게. 돈 많은 혼자 사는 여자로.
좋다, 좋다. 우린 돈 많은 이모를 주는 거야.
나중에 집 없으면 이모 집에 빌려줄게.
이모집에 좀 들어가서 살다가.
청소하고 설거지하고 음수 버리고.
잘해야지, 당연히. 다 먹었어?
응, 더 있어.
더 줄까?
응, 응.
세아 영어 학원 상담을 가는데 회원님이 함께 가주십니다. 제가 늘 집에 이제 오시면 내가 만약에 요리를 하고 있으면 둘이서 놀고 있거나 이제 우리가 이렇게 역할이 분담돼서 이렇게 제각기 움직이잖아. 그럴 때마다 나는 참 좀 그래.
응, 응. 왜 어떤 게 그래?
옛날 생각도 나고 그렇지. 혼자서 설거지도 하고 혼자서 빨래하고 혼자서 다 하고 쟤까지 봐줘야 되고 뭔가 한 명이 더 있음으로써 그렇게 돌아가는 그 시간에 서가지고 가만히 설거지를 하고 있으면 아, 눈물 나요?
응. 응.
그런 의도는 아니었는데.
이 가족이 진짜 혈연의 가족 말고도 엄청 다양한 관계로서의 가족들이 많거든요. 저는 그래서 다 가족이라 생각해요. 제 주변, 내 마음에 품고 있는 내 사람들은.
그러니까 맨날 할 때는 그냥 이게 뭐 혼자서 다 하면 되는 거지라고 생각했는데 가끔 이렇게 와서 내 할 일을 도와주잖아?
음, 음, 음,
그러면 그렇게 뭔가 이 마음의 여유가 엄청 크다?
음, 음. 괜찮아요. 나중에 계좌번호 보낼 거예요.
아이씨.
그다음에 우와, 오케이.
우와.
있잖아. 이는 입을 요만큼만 벌렸어. 요만큼만 벌리고 이게 할 때 우리.
기다리세요. 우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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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더 얼면 진짜 그 바크 같겠다.
100% 유기농 레몬즙.
요즘에 레몬수 이거 입으로 짜서 먹는 사람도 있는데 요즘 먹기 좋게 이렇게 소포장이 나오니까.
엄청 맛있는데?
아이스크림 같아.
그냥 먹는 거랑 또 다르네, 그릭 요거트가. 근데 난 지금 정도가 딱 좋아.
샤베트.
약간 꾸덕함도 느껴지면서.
나도.
아무튼 나중에 가실 때 이것도 한 박스 가져가시고요. 큐. 아, 뭐야?
<laughs> 쟤 빵꾸 낀 거야?
아, 왜? 야, 뭐하냐?
안녕하세요. 저는 귀염둥이 3학년 5반 김세아입니다.
오!
감사합니다.
와, 세아 멋지다! 야, 앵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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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콜.